할렐루야! 영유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행복하게 그리고 기쁨으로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거라 믿어요. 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기 전에 함께 기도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우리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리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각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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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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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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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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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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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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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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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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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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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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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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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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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할렐루야! 영유아부 친구들, 찬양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예배를 드렸나요? 지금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허락하셨을까라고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아합 왕이 남의 것을 빼앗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할 건데, 아직까지는 한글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전도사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거니까 우리 친구들 아멘만 힘차게 씩씩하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쵸? 한번 말씀 읽도록 할 건데요. 친구들, 말씀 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합 왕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열왕기상 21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갈 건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속으로 슝 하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누구일까요? 아합 왕이래요. 아합 왕이 어슬렁 어슬렁 궁전을 거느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향기로운 냄새도 났어요. 이게 뭐지? 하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바로 옆에 포도밭이 있는 거예요. 아합 왕은 그 포도밭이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저것을 나의 것으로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그 포도밭 주인은 나봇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봇을 불러서 그 포도밭을 팔라고 했어요. 아니면 다른 포도밭을 줄 테니 나랑 바꾸자라고도 했어요. 그렇지만 나봇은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합 왕이요. 저는 이 밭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밭은 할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로 계속 대대로 물려받은 땅이기 때문에 이 밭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대요. 그때부터 왕은요, 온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 포도밭을 갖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합 왕은요, 머리에 막 땀이 나고 그리고 밥도 먹기 싫었어요. 잠도 오지 않았어요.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가득했기 때문이죠. 아합 왕은 드디어 침대에 누워버렸어요. 아, 저 포도밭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너무나 몸이 아파왔어요. 그러다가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이 아합 왕 앞으로 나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저 포도밭을 제가 뺏어 드리겠습니다. 이세벨은 큰 소리 쳤어요. 그리고 마음속에 나쁜 생각들이 가득가득한 이세벨은 나쁜 꾀를 생각해서 그 포도밭을 빼앗기로 마음먹었대요. 그리고 사람들을 불렀어요. 사람들을 다 부른 다음에 그 가운데에 나봇을 세웠어요. 그리고 거짓말할 사람들을 불러서 거짓말하게끔 했어요. 어떤 거짓말일까요? 사람들이 나왔어요. 나봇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쁜 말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그 소리를 들었어요. 거짓말쟁이들이 막 거짓말을 했어요. 나봇은 하나님도 나쁜 말을 했지만 그리고 왕에 대해서 나쁜 말을 했어요. 나봇은 나쁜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한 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었어요. 나봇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거짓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쁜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크게 외쳐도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않았어요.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는 나봇에게 돌을 들어서 던지기 시작했어요. 나봇은 그 돌에 맞아서 결국 죽고 말았어요. 거짓말을 한 사람들에게 속은 사람들이 돌을 던졌기 때문이죠. 이세벨과 아합은 나봇이 죽자 얼른 그 포도밭을 빼앗아 버렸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모를 거야. 아무도 이 사실을 모르겠지? 하고 기뻐했대요. 그러나 누가 아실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셨어요. 엘리야야, 엘리야야, 나봇의 이 억울한 이야기를 내가 너에게 이야기해 줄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 모든 것을 얘기하시고 엘리야에게 아합 왕을 찾아가도록 얘기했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이야기를 전했지요. 당신은 정말 나쁜 짓을 했습니다. 당신은 거짓말을 해서 나봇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당신의 집을 벌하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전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맞아요. 아합 왕은 그 말을 듣자 바들바들바들바들 떨면서 무서워했어요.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거든요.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어떡해요, 어떡해요 하고 생각했대요. 친구들, 거짓말을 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은 하나님에게 벌을 받았대요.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은 옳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정말 옳지 않은 일이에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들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거짓말하지 않고 남의 것을 뺏지 않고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어린이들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마침 기도를 할 거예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았나요? 기도 드릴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거짓말을 하고 또 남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정직하게 바른 입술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남의 것을 빼앗지 아니하고 내 것을 나누어주는 멋진 어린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자녀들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거예요. 다 함께 크게 씩씩하게 주기도문을 함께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 드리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